올여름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여행지는 바로 일본 북부의 삿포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본 여행하면 오사카, 도쿄, 후쿠오카를 먼저 떠올리지만 진짜 여름에 가기 딱 좋은 곳은 삿포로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왜 여름에 삿포로를 추천하나요? 일. 무더위 탈출. 평균 기온 이십에서 이십육 도. 한낮에도 시원한 바람이 불고 밤엔 긴팔이 필요할 정도예요. 이. 칠, 팔월은 라벤더 시즌. 후라노와 비에이 지역은 지금이 가장 아름다운 시기. 보랏빛 라벤더 밭과 맑은 하늘은 사진으로 절대 표현 못할 풍경이에요. 삼. 일본 본연의 여유와 자연이 살아있는 도시. 대도시이면서도 북해도의 여유로운 분위기, 깨끗한 환경이 매력 포인트. 사. 여름 한정 먹거리와 다양한 축제. 오도리공원 맥주축제, 삿포로 스프카레, 징기스칸, 신선한 해산물까지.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고 싶다면 댓글로 삿포로 남겨주세요.